말만 번지르한 사람들의 최후. 장자장주의 유명한 일화를 통해 말만 화려하고 실속 없는 약속이 얼마나 위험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난했던 장자는 어느 날 쌀독이 비자 감하후에게 쌀을 빌리러 갔습니다. 그러자 감하후는 이렇게 말합니다. "좋습니다. 제가 조만간 식읍에 가서 세금을 받으면 황금 삼백 냥을 빌려드리겠습니다." 듣기엔 그럴듯하지만 지금 당장 굶고 있는 사람에게는 아무 도움이 안 되는 말이었습니다. 장자는 물고기 이야기를 꺼냅니다. 웅덩이에서 말라 죽어가던 물고기. 그 물고기는 단 한 바가지 물만 주면 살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장자가 말합니다. "내가 남쪽으로 가서 오월의 왕을 설득해 큰 강물을 보내줄 테니 기다려라." 그러자 물고기는 이렇게 소리칩니다. "나는 지금 한 바가지 물이면 됩니다. 그런데도 당신은 아무 쓸모없는 이야기만 하네요." 장자는 감하후에게 하고 싶은 말을 물고기 입을 빌려 한 것입니다. 현실에는 이렇게 실속 없는 약속만 늘어놓는 감하후 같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. 말은 번지르하지만 정작 지금 필요한 도움은 주지 못하는 사람들. 오늘의 교훈은 단 하나입니다. 지금 필요한 것을 보라. 즉시 도울 수 있는 사람, 그 사람이 진짜입니다.